12시 노란색 나이트 엘프 리마인드 김성식 선수의 진영을 보고 계십니다.
일반적으로 일단 altar가 먼저 올라가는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신 진영은 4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파란색 나이트 엘프 이너브 캐리어 정재훈 선수의 진영을 보고 계십니다.
네. 뭐 참고로 그 워크래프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면 altar를 지었다라고 한다면 각 네 종족이 가지고 있는 영웅이 나오는 그런 건물인데 Altar of 뭐 Darkness, Altar of Storm, Altar of Elder, 하나 또 뭐가 있죠? Altar of King이 있죠.
네.
Altar of King에서 총 4개의 네 종족마다 하나씩의 altar가 있는데 그런 그 영웅이 나오는 건물을 통틀어서 altar라고 부릅니다.
자, 워가 지금 김성식 선수, 정재훈 선수는 바로 용병 캠프 지역을, 저 락골렘 지역을 사냥을 하겠다는 생각인데 위치가 가깝단 말이에요.
네. 정재훈 선수는 네. 글쎄요, 그 노루드라는 map 자체가 굉장히 넓죠. 넓고 기동성을 요하는 그런 유닛들이 나오는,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Priestess of the Moon 그리고 투어 Huntress라든가 아니면 워너 Huntress를 하면서 다른 tech를 타는 이런 식의 플레이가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았었던 그런 map이었었는데 map 특징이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네.
이렇게 워사냥을 할 수 있는 곳을 좀 많이 파악들을 하면서 얘가 좀 많이 달라졌죠.
김성식 선수는 Demon Hunter를 선택을 했고요.
네. 아, 첫 경기에서 <laughs> 너무 질러댔더니 목소리가 자꾸 갈라지고 있습니다. 큰일입니다.
정재훈 선수도 Demon Hunter를 선택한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자, 두 선수 다 Demon Hunter를 선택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Priestess보다는 Demon Hunter가 좀 더 좀 화려한 어떤 그런 맛은 좀 있죠.
네.
Priestess of the Moon을 선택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물량으로 좀 승부를 하는 그런 좀 경향이 있고, 자, 과연 이 지역이,
네. 네. 발각이 될 것인지도 참 궁금해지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바로 앞쪽 지역을 사냥하는 김성식 선수, 무난하게 사냥하는 김성식 선수와는 달리, 자, 일단 발각은 했습니다.
자, 어? 지금 봤죠?
Wisp이 일단 정찰했어요. 저 Wisp은 무시하고 일단 사냥해야죠.
네.
김선수 사냥하다 말리고 바로 달리죠.
자, 김재수 선수 그냥 아이템만 먹고 바로 달리죠.
아이템은 Protection Ring이 나왔고요. 바로 견제하러 들어가는데 위치가 가깝기 때문에,
자, 기회다 싶어서 바로 달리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될지 참, 이거 wisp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를 자, 일단 락골렘은 잡았죠? 락골렘은 잡았고 워가 파괴될 가능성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자, 좀 더 뒤쪽으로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몰아냅니다. 뒤쪽에 있었던 그 priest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공격력도 좀 있고요. 그리고 워가 또 백업을 또 해주고 있죠. 자, 레벨업 2레벨.
아이템은 사실은 잡기 어려운 거에 비해서 그다지 좋은 아이템을 주지는 않아요. 저쪽 용병 캠프 지역의 락골렘이요.
자, 이러면서 아처에게
아차한기.
그런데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아버린 것도 사실입니다.
자, 어쨌든 경험치 차이도 많이 나고요.
네.
정재훈 선수 어쨌든 기분 좋은 출발을 했어요. 워사냥, 용병 캠프제 워사냥을 일단 성공을 했습니다.
네, 뭐 지금 엄청 밀린다라고 보기는 힘든 양 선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 정재훈 선수 그냥 바로 사냥 모드에 들어가죠. 위험한데 체력 회복을 하면서 priest가 있지 않습니까? 확실히 그걸 믿고.
아, 그러나 두 번째 아이템은 Protection Ring 조금 아쉬운 그런 아이템이 나왔고,
네. 야, 초반부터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되면 글쎄요, 아무리 김성식 선수가 분명히 나이트 엘프 대 나이트 엘프는 굉장히 잘한다고는 합니다만 초반부터 정재훈 선수의 플레이 자체가 또 깔끔한 그런 것도 있었고 레벨 면에서 굉장히 앞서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잘못하다가는 이 분위기에 압도가 돼서 김성식 선수가 밀릴 수도 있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자, 지금 체력의 샘인가요?
네, 체력의 샘이죠.
노르드에서는 일단 체력의 샘이 나왔습니다.
야, 정재훈!
자, 이거 후위 공격 들어가나요? 아, 네. 일단 데몬 헌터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부담은 되죠.
자, 후위 공격! 네. 그렇죠. 하지만 데몬 헌터 이제 금방 뛰어올 거고요. 왔죠?
자, mana burn하고 용병 Priest, 아, Priest는 잡힙니다만 체력을 계속 정재훈 선수가 김성 선수의 데몬 헌터를 압박을 해주는 모양새가 계속 연출이 되고 있어요.
네. 자, 일단 뭐 김성식 선수는 가운데 있는 샘에서 체력을 회복을 시켜야 되겠고요. 힐링샘에서.
자, 세컨 나가시 위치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Hunter's Hall이 올라가고 있는 김성식 선수의 모습이고요.
네. 곰체제를 지금 Dust of Appearance를 뿌리면서 아처 숫자가 좀 많이 줄게 되면 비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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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처를 하이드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계속해서 돕니다.
자, 먼지가 묻어있기 때문에 아처 한기 잡히고요.
아처 한기. 자, 영웅의 레벨의 차이는 납니다만 지금 백업해서 들어오는 나가시 위치를 보자마자 바로 도망갈 수밖에 없는 정재훈이죠.
자, 정재훈.
더스트 다시 한번 뿌리고 아처 잡아내려고 노력하고 있는 캐리어 정재훈.
자, 3레벨.
자, 3레벨 찍었습니다. 이거 나가시 위치 노려도 괜찮아요. 자, 나가시 위치 이거 잘못하다 포탈 타야 될 가능성도 다분합니다.
자, 나가시 위치 압박이죠. 이제 정재훈 선수의 나가시 위치도 나왔기 때문에 이제 달립니다.
네.
정재훈 선수의 나가시 위치가 만나게 되면은 저 나가시 위치는 전사할 확률이 좀 있어요.
데몬 헌터 mana가 별로 없나요?
아, 스피드 부츠를 건네줬기 때문에 일단은 도망가는데 성공을 하는 김성식 선수의 나가시 위치.
예. 이거 잘못하다가 정재훈 선수의 나가시 위치도 왔기 때문에 이거 잘못하다 포탈 타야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데몬 헌터도 위험해질 수 있어요. 자, 스피드 부츠를 나가시 위치에게 넘겨줬기 때문에 비비죠.
자, 앞쪽에서 아처가 비비고 아처가 비비고 정재훈 정재훈 정재훈.
정재훈!
자, 여기서 포탈.
자, 포탈 타야 돼요. 포탈 탑니다. 김성식!
김성식 포탈.
1경기 장두섭의 반란에 이어서 정재훈까지도 김성식을 몰아붙이는데 초반 분위기 잡아내는데 성공을 하고 있어요.
지금 헌터스 홀이 좀 늦게 가운데까지 잡아내고 있죠.
여기까지 잡아낸다면 정재훈 분위기 너무 좋아지거든요.
자, 일단 이터니티 가는 타이밍 속도 차이가 어느 정도 나나요?
자, 이터니티가 절반, 일단은 테크는 김성식 선수가 조금 빠릅니다만.
네, 로어. 네. 자, 하늘에 있는 용 잡고 있고 정재훈 선수 분위기는 괜찮은 편입니다. 괜찮은 편이 아니고 괜찮죠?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자, 김성식 선수, 정재훈 선수를 지목을 했단 말이에요. 조지명식에서.
네. 자, 아이템도 먹었고요. 아, protection ring 2개.
Protection ring, Demon Hunter.
네버다이가 거의 확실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반지. 그다지 데몬 헌터가 보면은 그 패션 감각이 그렇게 뛰어난 영웅은 아니에요.
네. 아, 그러네요.
보시면은 반달검이 굉장히 멋있긴 합니다만, 저 반달검에 그 팬더의 그 <laughs> 그림이 그려져 있는 반달검이기 때문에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무기긴 합니다만 팬더의 디자인을 좋아하는, 반지를 이렇게 두 개 끼는 것은 그다지 어울리지 않는, 데몬 헌터에게 좀 어울리지 않는 아이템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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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도 좀 싸구려죠? 생긴 게.
<laughs> 그렇죠?
뭐 금이 많이 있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자, 사냥을 해주고 있는 정재훈. 이러면서 정재훈 선수 무리한 교전보다는 격차를 조금씩 조금씩 벌리겠다라는 생각으로 플레이해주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마나도 아껴가면서 사냥을 하고 있는 정재훈 선수고요. 아까 전에 나왔었던 자막 오류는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김성식 선수는 또 이제 격차가 난다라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 네. 네.
바로 그 스타팅 포인트 지역을 사냥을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이템 대형 힐링 포션. 김성식 선수는 대형 힐링 포션 아이템이 나왔고요.
자, 레벨 차이가 좀 많이 나고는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자신의 3레벨인 것을 어느 정도, 또, 여기까지 사냥 동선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보존 스태프 구입. 정재훈 선수 굉장히 좋은데요. 아주 반지에 잔치를 벌이는군요.
<laughs> 아, 대단하네요.
아, 금은방 하나 차려도 되겠어요.
지나가다가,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마나번 쓰고, 자, 위치 발각되지 않기 위해서 다른 데로, 아, 그러기에는 고만기를 어쩔 수 없이 내주게 되겠네요.
아, 고만기를 내주게 되네요.
자, 보조 스태프 지금 썼죠? 자, 본진으로 돌아갔나요, 곰이? 오, 돌아갔어요. 자, 이터니티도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이제 master up이 거의 다 이제 되어 갈 거고요.
돌아갔네요.
master up 거의 다 끝나가고 있죠. 저 문화를 지켜야 됩니다. 문화를 지켜야 돼요.
자, 일단은 김성식 선수 찌르기를 들어왔는데,
저 문화를 지켜야 됩니다. 자, 정재훈 문화를 깨지면 답이 없어요.
아, 문엘에 물이 가득 차 있었던 문엘이 파괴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프죠.
야, 이거 초반부에 굉장히 좋았었는데,
역시 김성식 타이밍.
자, 그러나 곰 숫자는 같습니다. 곰 숫자가 같기 때문에 병력 한번 포탈 태워버릴 수 있나요? 자, 대형 힐링 포션 마시고 다시 한번 낚시.
아, 대형 힐링 포션이 있었어요.
예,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나가시 위치. 어느새 곰들의 체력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 여기서 밀립니다. 여기서 밀리네요. 김성식.
병력 구성 영웅의 레벨에서는 많이 밀립니다만 김성식 프로라는 이런 거다를 보여주고 있어요.
아, 데몬전사.
데몬헌터 전사.
분위기 너무 좋았습니다.
아, GG.
GG! 김성식, 정재훈의 GG 받아내면서 이 경기 김성식 선수가 승리를 따냅니다. 자, 정재훈 선수.